음.
아, 저그야.
조졌네.
좀 전략의 한계가 있는데. 커피집 또 내가 어? 농, 농봉으로 지금 죽여줬어야 되는데.
커피지?
때는 푸테, 푸테렌이구나.
음.
그래. 적은 없을 것 같고.
그니까.
야, 테테.
테란 저기구나.
푸테테.
푸테테야? 어, 위에, 위에 설마 테란? 그러면은 바로 간다. 어, 아, 씨, 실수로 오버 두 개 찍었네.
이런.
와이네.
잉, 미리 뚫어놓기.
에러.
다 노린 거라고.
테테.
예, 아, 위에 프로토스네.
개무섭.
그러면 그냥 수비라고 해야겠다.
테테 개무서워. 경찰 출발.
얘부터 위치가 내가 잡을 만한 위치인데.
포지부터 지었네 이 새끼.
포진.
무시하지 마.
얘 온다.
어, 어, 질럿 오네.
어.
나 엔지니어링 베이 당했어. 어, 이거 눌리네.
너가 당. 아, 여기 여기 오버 오버.
오, 내 오버. 어디 가고 있어? 야, 근데 엔지니어링 눌린다. 잘 눌리는데?
어, 그럼 게이득 아니야?
어, 잘 놀려, 엔지니어링. 개인은.
어, 엔지니어링 베이 잘.
야, 오버레이도 살려줬다 이노. 내
어, thank you.
대신 내 질럿이 희생이 당했다.
아, 근데 두, 새끼 두 개 보네, 엔지니어링.
너무한 거 아니요?
그러니까.
그 정도면은 돈이 안 나올 것 같은데.
아니, 그럼 나 이, 입막해도 되는 거잖아.
야, 근데 엔지니어링 베이는 계속 눌려. 두 개 보내놨는데도 눌리는데? 일도 피해가 없어.
어, 엠베는 그냥 돌려서 잘 돌려보면 돌려서 괜찮아.
겁나 잘 눌려.
존나 오네, 질럿. 아, 씨.
샤왕.
아이씨. 뭐지, 이거?
나한테 안 오네?
아, 진짜 일꾼은 하, 하나도 일도 피해 안 봤어. 여기 계속 보내요, 엔지니어링. <laughs> 이 새끼, 그, 큰성이다, 큰성.
미친놈이잖아.
진짜 이거 인정해줘야 된다, 이 정도면. 아, 계속 눌리는데?
그러게.
아, 진짜 계속 눌려. 근데 그게 누르는 게 어렵지도 않아. 그냥 바로 눌려.
살짝 돌리면 바로 나와. 그냥.
어.
인연에 대해. 그래서 이노가 전에 엠베 할 때 계속 barrack으로 하라고 했던 거야.
어, 어. 야, 빠벨도 있네. 꺼져.
이노 너 털릴 것 같은데?
야, 막을 수 있냐, 이거?
어?
이노 털리는 거 아니야?
모르겠네.
마린 찍어 잡아야 돼.
어, 근데 별로 없는데?
나 보내고 있긴 한데.
별로 없어? 별로 없어. 막았어.
오케이, 막았다, 막았다.
오케이. 알았어.
뒤에 오는 거.
막았어. 어렵지 않게 막았는데?
오케이.
아, 얘들 왜 이래?
애들이 아프네. 내 뒤에 마린 좀 잘랐다.
어렵지가 않아, 막는 게.
그러니까. 이거 이겼, 이기겠다.
그냥 이길, 이길 것 같은데.
확신할 수는 없어. 나한테 오네. 아, 아니구나?
아니, 너한테 오는 거 맞아.
아, 맞아?
어. 뒤에서 시간 좀 끌어야겠다.
음. 자,
시간 끌고. 질럿 다 잡아먹었어. 생마린밖에 없을 거야.
와, 마린
아, 마린밖에 없을 거야. 근데 다시 이놈한테냐? 춘해교는 존나 좋아하네.
빙빙 돌기만 하고 뭐 이득 보는 건 없어서 나중에 괜찮.
어. 거의 회전목마야, 이 새끼.
어, 실속 없이 돌기만 하고. 어.
아, 저글링 아껴. 마린만 있어서 이거 잡겠다.
그러게.
나 지금 그것도 하고 있어?
나 질럿 help 보냈거든요.
어. 나 럴커도 나와 이제.
이 새끼들 웃긴 새끼들이네.
아니, 타격이 없어.
이겼다 이거지.
타격이 없어, 타격이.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
<laughs> 이 새끼들 진짜.
프로토스가 계속 질럿만 보내서 견제 걱정 안 해도 돼.
그러니까. 이 새끼들 왜 이렇게 화나 있어?
계속 거네. lurker 박아버려.
계약? 아까 털린 애들이야?
<laughs> 이 새끼들 뭐하냐? 개웃기네.
어, 뭐야, 내 lurker 다 죽었네. 잠깐만, 이러면 좀 달라지는데.
그냥 러커를 뒤로 뺐어야 되는데.
아, 못 막냐?
아, 스캔이 있어.
저거 잠깐만. 도와주러 가야겠는데?
아, 미네랄 졸라 많아 지금.
그러면 안 돼.
뭐야, 실수도 않네?
야, 이제 못 막, 못 막아진다, 이노야.
아니, 여기 그 하민이 있어?
이제 내가 잡을게.
어.
탱크는 다 잡았어.
오케이, 나 일꾼 피해 아직 없어.
아, 하나 남았고.
탱크한테 잡았다. 안에서 막아봐.
네, 막았어, 막았어. 럴커 나왔거든.
야, 하, 하민아 너한테 간다.
어, 나는 sunken이 많아.
그러게.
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가 중앙 먹으면 될 것 같은데?
어, 테란 막아. 막아.
손해가 없어, 손해가. Hatchery 두 개 까진 게 손해라면 손해지.
어차피 해처리가 별로 없었잖아.
어. 애들 자꾸 와가지고 hatchery도 없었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제라하. 그대의 생각은?
미네랄, 미네랄 막 겁나 쏟아.
베스핀 가스가 업그레이드 완료.
야, 옆탱 하려고 한다 이 새끼. 근데 옆탱 저가 잘 안 되지 않나?
그대의 생각은?
그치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근데 저기를 왜 하지?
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아, 하민이 드랍 갔구나.
안 돼.
길이 정해졌다. 길다. 길이 정해졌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원하는 말을 말하라. 내 목숨을 라이어에. 업그레이드 완료. 내 목숨을 라이어에. 제라하. 내 목숨을 라이어에. 업그레이드 완료. 길이 정해졌다.
오지마, 새끼들아. 또 온다.
나이스. 야, 지졌어. 열한 시.
네.
떨어진 일곱 시를 밀까? 아, 다섯 시를?
내 생각은 길다. 같은 생각.
막았다.
아, 막아야지 이건.
아, 씨, 잠깐만.
카사레 템플라.
견제.
견제 왔어? 견제를 다니긴 하는구나. 형네 너 밑으로도 견제 가는 거 같은데?
어, 아, 저건 잡은 거야.
아, 그렇구나.
음.
이거 뭐야? 왜 안 꺼져?
구름에 응한다. 송신바람 목숨을 위하여 길다. 같은 생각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그리 되리라. 같은 생각. 길이 정해졌다.
음.
내 목숨을 아이어에. 업그레이드 완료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같은 생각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빨간색 온다 이노야.
아이씨.
이제 조심하라고.
같이 터는 중. 하민이랑 같이. 털었네, 얘네는. 끝냈어, 테란은. 하민아, 너 본, 본, 본진에 뭐 있다.
같이도 내가.
어.
먹었네.